글로벌 버전 POCO X6 Pro five G 스마트폰 백이십 헤르츠 일 점 오 K AMOLED 디스플레이 육십사 MP OIS 카메라 육십칠 W 터보 충전 MTK Dimensity 팔삼공공-Ultra 삼십육만 오천삼십이 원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POCO X6 Pro five G 스마트폰 백이십 헤르츠 일 점 오 K AMOLED 디스플레이 육십사 MP OIS 카메라 육십칠 W 터보 충전 MTK Dimensity 팔삼공공-Ultra 삼십육만 오천삼십이 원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POCO X6 Pro five G 스마트폰 백이십 헤르츠 일 점 오 K AMOLED 디스플레이 육십사 MP OIS 카메라 육십칠 W 터보 충전 MTK Dimensity 팔삼공공-Ultra 삼십육만 오천삼십이 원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글로벌 버전 POCO X6 Pro five G 스마트폰 백이십 헤르츠 일 점 오 K AMOLED 디스플레이 육십사 MP OIS 카메라 육십칠 W 터보 충전 MTK Dimensity 팔삼공공-Ultra 삼십육만 오천삼십이 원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